조계원! 조계원!
네, 출근길을 서두르고 계시는 여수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부대표를 맡고 있는 여수시을 국회의원 조계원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 올립니다.
조계원! 조계원! 조계원!
시민 여러분, 국민의힘에 과연 국민이 있습니까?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이 올린 숱한 법안에 대해서, 민생 법안에 대해서, 정당한 특검 요구에 대해서 시시콜콜 모든 것에 다 거부권을 종용했고, 자신들은 나라와 민생을 위한 아무런 정책조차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더불어민주당이 탄핵을 남발하면서 국정의 발목을 잡았다고 말해왔습니다. 과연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전에 탄핵을 남발했습니까? 아니면은 윤석열이 수없이 많은 거부권을 남발했습니까? 윤석열의 내란 전에 더불어민주당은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 단 한 건만 탄핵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탄핵안들은 모두 다 윤석열의 내란 이후에 진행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민들이 뻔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뻔뻔한 거짓말로 국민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12.3 내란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공정과 상식, 법치를 가장하며 윤석열이 국민을 기만하며 가면을 쓰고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윤석열의 공정과 법치의 가면이 명태균 게이트로 인해서 드러날 위기에 처하자 윤석열은 내란의 날짜를 잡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미 윤석열은 오랫동안 내란을 준비해왔고 그 내란을 터뜨린 시점이 바로 명태균 게이트로 자신들의 공정과 법치의 가면이 벗겨지게 되자 불야미라 12월 3일 밤 내란을 일으킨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윤석열은 내란을 일으키면서 결코 실패할 것이라는 생각은 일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세계사를 뒤져봐도 군사력과 경찰력, 검찰력, 모든 물리력을, 권력을 쥐고 있는 권력 집단이 친위 쿠데타에 실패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랑스러운 대한국민께서 윤석열의 내란에 맞서 계엄군의 장갑차와 계엄군의 총부리에 맨몸뚱이로 맞서서 내란을 평화적으로 막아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이고 앞으로의 대한민국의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다시금 재탄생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내란이 여전히 진행 중이고 검찰 권력, 대법원 권력, 그것도 모자라 이제는 조선을 비롯한 서구 언론이 총동원하여 어떻게든 이재명 후보의 꼬투리를 만들고 그것으로 내란을 뒤집기 위해서 광란의 질주를 계속할 것입니다. 어제 에브리리서치라는 여론조사 기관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셨을 겁니다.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가 오차 범위 내 접전이라면서 이제는 이준석이 김문수하고 단일하면은 이길 수도 있다는 거짓 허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바로 제2의 명태균 게이트를 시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내란을 일으킨 내란의 정당 국민의힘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오차범위 내 접전을 하고 있단 말입니까? 저들은 교묘하게 만들어낸 여론조사 수치로 또다시 국민을 기만하고 내란을 뒤집기 위한 헛된 꿈을 꾸고 있습니다. 또한 이재명 후보가 계곡을 살리기 위해서, 깨끗한 계곡을 만들기 위해서 커피값 원가 120원, 커피 깨끗한 커피 매장을 만들어 영업하는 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말을 했더니 마치 이재명 후보가 커피 판매상을 어마어마하게 돈을 바가지를 뒤집어 씌우는 것으로 비판한 양, 비난한 양 거짓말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저렇게 조선일보를 비롯한 수구 언론들은 교묘한 거짓말과 가짜뉴스로 끊임없이 이재명 후보를 깎아내리고 내란을 뒤집기 위한 데 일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누려왔던 기득권을 이재명 후보와 대한민국 국민에게 넘겨주지 않기 위해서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들은 이에 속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니, 속을 국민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국민의힘에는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어떻게든 자신들이 누려왔던 지배 기득권을 어떻게 유지할까, 거기에만 모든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의 탄핵을 반대했고 윤석열의 파면을 어떻게든 막기 위해서 헌법재판소를 비난했고 급기야는 검찰까지 총동원하여 법비 직위원과 함께 윤석열을 백주대낮에 탈옥시켜냈고 조희대 대법관은, 대법원장은 이재명 후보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법 쿠데타까지 일으켜냈습니다. 이제 모든 본색을 드러낸 저들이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앞으로 무슨 일을 꾸밀지가 모릅니다.
때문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수시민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다가오는 6.3 대선에서 나 한 사람쯤이야 하는 안이한 생각은 절대 큰물입니다. 나로부터 내란을 완벽하게 심판하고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나의 자랑스러운 한 표를 행사했노라고 우리 아들, 딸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말할 수 있는 역사적인 선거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해 주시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내란 세력을 심판하는 선거, 내란의 정당 국민의 힘을 심판하는 선거, 역사를 바로 일으키는 선거, 대한민국을 세계사의 가장 민주주의를 선도하는 국가로 만드는 선거, 이 역사적인 선거에 나의 소중한 한 표가 함께 있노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제 내란 세력을 완전히 심판하고 내란의 정당 국민의 힘을 심판하고 제2의 윤석열로 등장한 김문수를 심판하는 선거, 다가오는 6.3 선거는 대한민국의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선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찬란하게 꽃피우는 선거, 대한민국 국민들의 민생의 활력을 느끼는 선거, 한반도의 전쟁의 불바람을 몰아내고 평화를 불러오는 역사적인 선거가 될 것입니다. 그 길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이재명.